때를 벗기는 강력한 한방 매직원더 클리너 one shot one kill. 뿌리기만 하면 때가 줄줄줄 독하지 않은 순한 냄새. 음식물로 찌든 가스레인지 뿌리고 닦아주면 이야, 빛이 나죠? 더러운 싱크대 거름망 손댈 필요 없이 깔끔하게. 물때에 곰팡이까지 낀 더러운 욕실 타일 힘 하나 안 들이고 반짝반짝. 만지기 싫은 변기도 뿌려만 주면 우와, 호텔 화장실 같죠? 시커멓게 낀 베란다 곰팡이도 페인트 칠한 것처럼 깨끗하게. 잘 안 빨리던 운동화를 새 것처럼. 찌든 와이셔츠 깃을 새하얗게. 후벼 팔 수도 없는 보이지 않는 속때까지 쏴! 레몬, 오렌지 등 자연 추출물에 알칼리 이온수 미세 입자가 때 사이사이 쏙쏙 파고들어 자연 분해. 놀랍고 경이로운 세척력, 독하지 않은 순한 냄새. 빡빡 힘들게 문지르셨습니까? 독한 냄새 때문에 괴로우셨다고요?
우와, 진짜 편하네.
칙칙 뿌리면 되는 간편함. 때가 줄줄줄 알아서 벗겨지는 신기함. 이름은 따라해도 세척력은 따라할 수 없는 매직원더 클리너.
어머머, 이게 웬일이야?
첫째, one shot one kill 슈퍼급 세척력. 몇 년 묵은 고깃집 환풍기 과연 닦일까요? 뿌리기 무섭게 바로 녹아내리는 기름때. 찌들어버린 후드 원샷으로 한 방에 깨끗하게. 까맣게 타서 포기한 프라이팬을 단숨에 쏴! 찐득찐득 고약한 자동차 오일까지 물처럼 분해시키는 강력한 효과. 둘째, 만용이니까 슈퍼급 용도. 주방용, 욕실용, 의류용 따로따로 구입은 이제 그만. 물때 쩔은 욕실 배수구, 만지기 싫은 변기, 곰팡이 낀 타일까지 뿌려만 주면 욕실 청소 끝! 누렇게 변해버린 가죽 소파도 빛나게 닦고, 세균 냄새 걱정되는 에어컨 필터, 먼지 칠갑을 한 선풍기망, 까맣게 때탄 스위치 주변 벽지, 자전거, 오토바이 녹까지 깨끗이.
우리 같은 전문가들이 먼저 알아본 제품이니까 일반 분들은 더 만족할 겁니다. 빨리 힘 안 들이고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는 이만한 제품이 없어요. 제가 써본 제품 중에 단연 독보적인 제품입니다.
닦기 힘든 전자레인지, 더러운 싱크대 거름망, 음식물로 찌든 가스레인지, 주방 청소도 역시 매직원더 클리너. 기름때, 찌든 때, 곰팡이, 녹까지 강력하게 한방에.
놀랍고 경이로운 세척력, 독하지 않은 순한 냄새, 자율안전 확인 KC마크 인증 매직원더크리너 가격대까지 벗었다. 주방용, 욕실용, 의료용 따로따로 사려니 정말 부담되셨죠? 이제 그럴 필요 없이 만능으로 경제적으로 한방에 600ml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 다섯 병, 여기에 분무기까지 하나 더, 총 6종에 기가 막힌 가격 29,800원, 29,800원. 잠깐! 딱 10,000원만 추가하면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12종 2세트에 39,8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